네, 안녕하세요.
둘, 셋.
손오공입니다.
하나.
어흠, 어흠. 어흠, 어흠.
이분 죽여, 여포 죽어, 죽여, 죽여.
어흠, 어흠, 어흠. 어흠, 어흠.
여포 죽여, 죽여, 죽여.
네, 안녕하세요.
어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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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포
황금사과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죽여.
여포입니다.
황금사과예요, 저는.
여포입니다.
근데 제 스킨은 테오 스킨이죠, 헤이담병. 헤헤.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봐봐, 인정해라.
이거 오늘 할 거는
내가 PVP 잘한다는 거.
저 인정했는데요.
네.
오늘 할 거는 릴리란 탈출맵인데요.
네 방송도 안 찍으면서 네가 찍는 것처럼 하네. 건방진 놈, 건방진 놈, 건방진
제가 맵을 깔았으니까.
네.
놈, 건방진, 아.
설명 좀 해주세요, 여포님.
저거 할게요, 그냥.
네.
네, 스토리 읽으세요 다.
제작 유범님, 아이디어 유범님.
6번님.
규칙 그냥 간단하게 기본 규칙 지켜주세요. 릴리.
스토리 시작.
우와, 누가 날 불렀는데. 그거는 여포 같아. 여포 때리고 싶어. 잠꼬대, 잠꼬대, 나 잠꼬대, 나 잠꼬대야.
아하이 아하이.
나 잠꼬대, 잠꼬대, 잠꼬대.
하, 망치지 마세요. 망치지 마세요.
아, 알았어, 알았어.
망치지 마세요. 자,
내가 릴리야.
릴리, 엄마, 자, 부르셨어요? 엄마, 왜 저를 그렇게 쳐다봐요? 릴리, 네. 아, 뭐지? 어디가 스토리지? 제대로 된 스토리인지 모르겠어.
릴리 네.
아, 엄마. 그래, 릴리, 일어났구나. 부탁이 있구나.
밖에 비 오는데 창문 열어놨어.
이 바구니를 들고 할머니 댁에 갖다 와주겠니?
그릇 가져갔어요.
네, 저 주세요.
네. 네, 네.
밖에 비 오는데 문 열어놨어.
여기다 상자에다.
네.
밖에 비 와요.
여기요.
그래요?
아, 그래요? 제가 비 끌까요?
이거 지워야 되겠다.
어차피 다른 사람한테는 안 꺼져요.
저 이제 갈게요. 맞아요.
아침은 몰라도. 아침 점심 같은 건 몰라도.
릴리, 그냥 가볼까?
네가 읽어, 네가 읽어.
네, 제가 읽을게요.
나 릴리만 할게, 릴리.
와, 상쾌한 공기. 안녕, 꽃들아.
안녕, 꽃들아.
내가 예전에 놀란 횃불을 따라하자.
중2병이네.
릴리 이대로 쭉 가면 할머니 댁이 나오지.
중2병까지는 아니고 그냥 너무 릴리는 미친 것 같아.
어? 연못이다!
<laughs>
원래대로 할머니 댁을
뭐라고?
연못이다. <laughs> 연못이다.
가야 되지만
대목 펀치다.
조금 들렸다고 괜찮겠지?
어, 괜찮아.
역시 아니 진짜 때리지 마세요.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역시 연못은 좋아. 어?
우리 먼저 가고 있자.
연못 안으로.
수영!
거의 점프맵을 해야지 이런 데선.
뭐.
점프를 안 해도 돼.
저쪽에 받침대가 있으니 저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아.
점프를 쓰레기야.
맞아, 점프는 쓰레기야.
후야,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람?
할 필요가 없어요. 시간 낭비예요.
이게 읽을 필요 없어.
여기 어딘지 잘 모르겠고
이거 읽을 필요 없어.
아직 읽을 필요 없어.
옷도 다 젖어버렸네?
읽을 필요 없어.
어?
쓰레기야, 그냥 다.
빨리 오세요!
어차피 방송 찍는
스토리 다
똥이야, 똥.
거니까.
똥.
읽어야죠.
예.
어, 알았어.
이걸 설치하면서
릴리, 뭐야, 아무도 없잖아. 오른쪽부터 가자. 문화 표지판의 번호대로 가죠.
릴리, 이건!
1번, 빨리 오세요. 응접실. 릴리, 저기 뭔가가 적혀있는걸?
적혀있는데. 일기 같은데 이거. 아니네.
분명히 이 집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무 소식 없어요. 소리가 나.
아무도 없나? 람이다.
다른 방. 2번 방.
아요.
1, 2. 오른쪽 문, 오른쪽부터 가자.
마감 탈출맵 할래요?
네?
나중에.
네.
그래요.
오늘 할까요?
여긴 부엌인가? 케이크 밟아.
다 먹어, 다 먹어.
아! 케이크 진짜 많다. 아, 여기 똥 싸는데요?
오!
아, 부식!
나한테 똥 있어.
오, 똥, 딱 좋네, 똥 싸기.
봐봐, 나한테 똥 있어.
네? 어디요?
먹을 수 있는 똥.
아, <laughs>
스테이크. 이름은 스테이크라는 똥이야.
나 스테이크 아닌데? 버섯인데?
버섯이랑 똥이야. 버섯은 못생겼어.
너처럼, 아니, 너라니. 여포처럼. 욕실.
어?
욕실 가요.
야, 아, 요거 세면대야.
욕실.
나 똥 마려운데.
<laughs>
<laughs>
나 똥 마려. 여기 화장실 어디야?
릴리, 하수 쪽 물이 아닌가? 이게 뭐 없나봐.
우리 먼저 가자.
다른 곳에 가보자.
여기 똥 싸는데. 아, 없어. 아, 마려. 나올 것 같아. 어, 부직부직. 쌌네. 와, 여기 침대 진짜 크다. 여기도 똥 싸는 건가?
저 근데 스토리 좀 다 읽죠. 이러니까 인기가 없는 거예요.
뭔 소리야, 저 스토리 탈출맵 처음인데, 이게.
아, 그래요?
맞아요. 저도 스토리 탈출맵 이거 처음이에요.
그래서 스토리
저 스토리 탈출맵 안
아, 왜
다.
좋아해요.
때리냐, 여포. 아니, 왜 때리냐고. 이름 맨날 바꾸는 놈아.
<laughs> 야, 그림 떨어졌잖아. 빨리 붙여.
그러니까 너 때문에 떨어졌잖아, 이 나쁜 놈. 죽여야 되겠어, 진짜.
그거 태권도 하고 있는 거.
죽였다.
저 마법 만듭니다. 자꾸 이러면.
네.
내라 했죠.
상관없어요. 숨어, 이름표 없애. 아니, 튀어, 튀어, 그냥. 튀자. 튀어, 튀어.
튀어. 갑자기 PVP가 된다.
<laughs> 그니까요.
됐다, 됐다. 야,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 했지?
응.
야, 우리들이 살아야 돼.
야, 갑자기 PVP 했어요.
어떻게든 우리들이 살아야 돼.
그냥 PVP 살아남기로 하죠.
아, 싫어요. 니만 할 수 있으면서 뭔 소리야. 아, 우리, 그럼 밀치기 PVP 할래요?
일로 알아요. 일로 와요.
밀치기 2씩 붙여, 아, 맞아요. 이거 다 하고 저희 마을 게임 있잖아요.
네.
그거 할래요?
아, 아니요.
다시? <laughs> 서열 2위. 서열 2위 2명. 그리고 서열 똥이. 서열 똥이는 여포 서열 2위 골든애플, 그리고 두 번째 2위 그 초이. 어제 돈을 엄청 많이 벌었죠.
그니까 진짜
아르바이트로.
어떤 아르바이트?
요즘에 아르바이트 엄청 많이 생겼어.
맞아요.
그거 마을 우리.
아, 그 마을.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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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것 같아 걔.
아, 웃겨. 이것도 못 찾아, 우리. <laughs> 우리 진짜 형편없는데.
아, 이거 솔직히 어떻게 못 찾냐.
우리 형편없는데 숨었는데.
아무것도 없는 곳. <laughs> 아, 나 지금 깜짝 놀랐어.
<laughs>
아유, 혹시 몰라, 진짜. 문 가까이 가지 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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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짜 형편없는데 숨었는데.
아이. 그러니까. 솔직히 이건 찾아야지.
아!
아, 망했다.
어허이!
튀어, 튀어! 다른 곳으로!
여기 평지야, 튀어!
평지다. 다행이다. 평지야, 평지. 튀어!
직진이야, 직진!
멘붕 스토리타임에 이거 진짜 멘붕이다.
가는 길도 어딘지 모르겠어.
오, 뭐야, 쟤 날아! 아이씨. 쟤 날고 있어.
<laughs>
쟤 100% 활 만든다, 지금. 잠깐.